최근 검토한 위암 5 증례를 토의하겠습니다. 배경은 연초에 다녀온 여수 향일암에서 바라본 일출입니다. 멋진 경치였습니다. 첫 번째 증례입니다. 조직검사에서 암이 확인되지는 않았으나 빠르게 자라는 궤양이라는 소견으로 의뢰된 환자입니다. 원위부 소만에서 전벽에 걸쳐 깊고 불규칙한 형태를 가진 궤양이 있었고요. 바닥은 매우 necrotic 하였으며 한쪽 방향으로는 shallow하게 좀 번져나가는 그런 양상이었습니다. 빨리 자라는 종양은 adenocarcinoma 중 미분화 조직형일 수도 있으나 lymphoma가 빨리 자랄 수 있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게다가 조직검사에서 암이 나오지 않기 쉬운데 첫 내시경 조직검사에서 암이 나오지 않았다는 것은 adenocarcinoma가 아니라 lymphoid tissue였을 가능성을 suggest하는 소견입니다. 조직검사에서는 확대해보면 약간 크기가 heterogeneous한 크고 작은 lymphocyte들이 scattered 되어 있는 양상이었고요. T cell marker인 CD3의 양성으로 나왔습니다. Peripheral T-cell lymphoma인 거고요. 잘 알려진 바와 같이 peripheral T-cell lymphoma는 예후가 안 좋은 편입니다. 이 환자도 적극적인 치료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약 2년 정도 생존하셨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다음 증례입니다. 그러나 모든 peripheral T-cell lymphoma가 나쁜 예후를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전체적으로는 예후가 나쁘다 하더라도 몇몇 환자에서는 좋은 경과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실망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치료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환자는 peripheral T-cell lymphoma였고요. CHOP chemotherapy를 하고 난 이후 CR에 도달하였습니다. 그리고 13년이 지난 후 내시경 검사까지 전혀 재발 소견이 없었습니다. CHOP chemotherapy로 완치가 되었던 peripheral T-cell lymphoma 증례입니다.
B셀 lymphoma인 경우에는 R-CHOP을 하지 않습니까? Rituximab. 이거는 CD20, 즉 B셀 마커에 대한 monoclonal antibody이기 때문에 B셀 neoplasm, diffuse large B셀 lymphoma 항암 치료의 표준에 포함되어 있지만 T셀 lymphoma는 아마도 아직까지 specific한 타겟이 명확하지 않아서 CHOP chemotherapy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여하튼 이 환자에서는 매우 결과가 좋아서 다행입니다. 세 번째 증례입니다. 이 환자는 저희가 치료했던 환자는 아니고 다른 병원에서 몇 개월 전에 내시경을 했는데 이번에 암이 발견됐다는 이유로 어떻게 된 일인지 알고 싶다라는 이유로, 즉 2차 의견을 듣고 싶다는 이유로 오셨던 분입니다. 환자는 paraesophageal hernia가 있고 명백한 Cameron ulcer가 있어서 bleeding이 있었던 환자입니다. 그래서 bleeding으로 응급실을 방문해서 정확하게 원인을 찾고 잘 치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6개월 후에 왼쪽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위암이 발견되었고요. 의사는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지만 환자 입장에서는 6개월 전에 내시경을 하였는데 암이 없었는데 이번에 암이 있다고 하니 당혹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5, 6개월 전 사진을 열심히 찾아보았더니 오른쪽 노란색 동그라미 친 부위에 자그마한 병소가 5, 6개월 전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bleeding으로, 심한 bleeding으로 응급실을 내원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Cameron ulcer bleeding 부위를 발견하고 치료를 하는 등 출혈에 준한 검사 및 치료를 하는 와중에 저 멀리 저 구석에 박혀있는 작은 궤양형 병소를 발견하지 못하셨던 것 같고요. 다행히 추적 내시경에서 정확하게 진단이 되어 추후 수술적 치료가 잘 진행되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bleeding 환자에서 bleeding focus를 발견했다 하더라도 주변 점막을 골고루 잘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Bleeding event가 끝난 이후에 몇 달 이내에 위 상태가 좋을 때 다시 한번 screening endoscopy를 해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증례였습니다.
건강검진은 증상이 없는 건강한 성인들이 받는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꼭 그렇지 않습니다. 뭔가의 증상이 있는 분도 검진 패키지를 이용해서 검사를 받는 분도 있고요. Advanced cancer 환자가 증상이 경미하면 증상이 없다 표시하고 건강검진을 받는 수도 있습니다. Advanced cancer라고 해서 항상 증상이 있는 것도 아니고 모호한 불편감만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검진에서 advanced cancer가 종종 발견되기도 합니다. 검진 발견 보만 4형 진행성 위암이었습니다. Cardia, fundus, body 모두 조직검사에서 암으로 나왔는데요. 내시경 사진을 보시면 전형적인 보만 4형 진행성 위암처럼 thickened fold, fold와 fold 사이의 간격이 좁아짐, 위벽이 두꺼워짐, 그리고 모자익 패턴의 위점막 등등의 소견이 잘 보이지 않고요. 약간 위벽이 diffuse하게 두꺼워진 듯 하면서 뻣뻣하고 표면이 퇴색과 발적이 약간 섞여 있는 이 모호한 소견이었거든요. 참으로 검사를 잘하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보만 타입 4는 건강검진 세팅에서 그냥 미스하기 쉬운 타입이거든요. 여하튼 예민한 선생님께서 정성스럽게 검사해서 보만 4형 진행성 위암을 검진해서 그것도 무증상 단계에서 진단을 하셨습니다. 수술을 하였고요. 12.2cm 크기의 poorly differentiated adenocarcinoma로 나왔고 subserosal connective tissue까지가 있기 때문에 PT3, lymph node는 전이가 없었기 때문에 PN0, T3N0고 당시는 AJCC 7판을 사용하던 시대였는데 stage 3 2A로 나왔습니다. 물론 8판으로도 2A인 건 마찬가지입니다만 stage 2A는 일반적으로 서바이벌이 75% 이상이거든요. 그러나 보만 4형 진행성 위암이고 poorly differentiated이고 크기가 12.2cm라는 등 perineural invasion이 있는 등 risk factor가 너무 많은 환자 아닙니까? 그래서 위암 전체에서 예측되는 expected survival보다는 나쁜 결과를 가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adjuvant chemotherapy를 하셔야 되는데요. 무슨 이유인지 알 수 없으나 adjuvant chemotherapy를 거절하셨습니다. 일반적으로 2기, 3기 위암의 adjuvant chemotherapy 이후 survival gain은 10에서 15%입니다. 10에서 15%의 survival gain은 엄청난 것이거든요. 반드시 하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cytotoxic chemotherapy를 사용하기 때문에 환자들이 힘들어해서 처음부터 adjuvant chemotherapy를 받지 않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몇 번 받다가 중간에 중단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하튼 웬만해서는 adjuvant chemotherapy를 받도록 잘 유도하는 게 좋겠습니다. Total gastrectomy 이후 체중 감소가 너무 심하여 체력이 없다라는 이유로 항암 치료를 못 받는 환자들이 종종 있는 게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이 환자는 3년 후 rectal stenosis가 발견되었습니다. CT에서는 rectal wall이 두껍고요. 내시경에서는 rectum wall이 전혀 펴지지 않았고 표면은 빨갛게 발적된 reticular한 패턴을 보였습니다. 직장 점막이지만 마치 보만사형 진행성 위암의 위점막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보만사형 진행성 위암의 peritoneal seeding에 의한 rectal metastasis 소견입니다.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증례입니다. 세 곳 모두 위암이 나왔다 라는 소견으로 오셨는데요. 몇 개의 융기형 병소가 있고 각각 조직검사 했는데 세 개 모두 나왔다 라는 건데 결국 뭐 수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Tubular adenocarcinoma well differentiated arising in adenoma with high grade dysplasia가 두 곳, 그리고 tubular adenocarcinoma well differentiated 한 곳입니다. 사실 tubular adenocarcinoma well differentiated와 adenoma with high grade dysplasia는 거의 한 끗 차이 아닙니까? 섞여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수술을 하였는데요. 육안으로 두 개로 보였던 모양입니다. 병리 specimen에서 육안으로 두 개로 보였던 병변이 현미경으로 보았을 때는 한 개의 이어진 병변으로 생각되었다 라고 하셨고요. Pathology는 well differentiated tubular adenocarcinoma 4.1cm, depth of invasion은 lamina propria, resection margin은 충분히 negative, lymph node metastasis는 없었습니다. Risk factor도 lymphatic, venous, perineural 없었습니다. 따라서 비록 사이즈가 4.1cm로 약간 컸지만 PT1A N0 stage 1A였고요. 95% 이상의 완치율을 보일 수 있는 상황 아닙니까? 이 환자도 10여 년 후에 관찰하였을 때도 재발 소견이 없었습니다.